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야옹! 촥촥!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요, 김제동 유병재보다 전효성이 12배 더 괘씸한 이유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이야기는 나 조금 쫄리는 게 있어. 왜냐면 정치적인 색깔이 조금 들어가 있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런 이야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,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전효성이라는 사람이 너무 괘씸해도 어떻게 이렇게 괘씸할 수가 있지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뭐 요즘 들어가지고 우리 제동이 형도 다시 뭐 돌아오려고 지금 와서는 이제 그라운드 딱 깔렸잖아. 정권도 바뀌었겠다. 다시 뭔가 이제 누구도 빠르게 남들과 이렇게 나와가지고 <laughs> 활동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지. 그래서 다시 돌아오나 김제동 이렇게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근데 지금 와서는 내가 보기에 조금 힘들어 보이는 느낌이어서 분위기 자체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. 그래서 방송국 내에도 약간 라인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뭐 사실 내가 보기엔 라인이라기보다는 이미 거의 다 먹혔다고 보면 되거든. 근데 이게 약간 지금 좀 이게 어수선한 그런 시국이라 가지고 당장 좀 힘들어 보일 것 같은데, 근데 뭐 다시 돌아오겠지, 그치? <laughs> 그리고 이전에 제동이 형 같은 경우는 한번 유튜브로 간을 본 적이 있었거든. 근데 그때 사람들이 오지게 욕을 했거든. 사람들이 싫어요테로 오지게 박히면서 진짜 찍소리도 못하고 버로를 털었단 말이야. 흡사 이 모습은 그 과거에 그 샘 오취리를 보는 <laughs> 약간 샘 오취리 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지. 그래서 나오려고 하다가 버로 탔다가 지금 와서는 뭐 이제 아마 내가 보기엔 조만간 나올 것 같고, 그리고 그 김제동이 사라졌던 그것들 그 자리를 그대로 문 게 내가 보기엔 유병재인 것 같아요. 유병재. 그래서 솔직히 내가 보기에 처음에는 유병재가 조금 약간 신박한 캐릭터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결국에는 능력이 없으면 그 사람의 미천이 바닥이 나게 돼 있거든. 유병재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뭔가 나름 스탠딩 개그맨 풍자한다고 따라하긴 했지만 이게 별로 재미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을 가진 게 박나래도 그랬지. 박나래도 스탠딩 개그맨 하니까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. 박나래는 분장할 때 제일 재밌지, 그치? 약간. 그래서 박나래도 색드립 오 야스 하다가 한번 이제 이게 날아갈 뻔한 적이 있었고, 유병재 같은 경우도 색드립을 쳤는데 준표형을 들고 와서 색드립을 쳤잖아. 그래서 자기는 뭐 이렇게 뭐 이게 조루라 가지고 빨리 이렇게 나올 때 준표형을 상상한다고. <laughs> 그래서 뭐 내 생각에는 효과는 있을 것 같긴 해. 이렇게 뭐가 좀 급할 때 잠깐만 잠깐만 이럴 때 <laughs> 머릿속으로 뭐 이제 준표 형이나 뭐 이렇게 정치인들 쭈루루룩 있잖아, 그지? 이렇게 생각하면 뭐 효과는 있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좀 약간 좀 그렇잖아, 그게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준표 형도 야 진짜 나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차분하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.
근데 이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 제동이 형은 사고 치다가 한번 걸렸잖아. 그지? 사고라기보다는 좀 이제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서 강의하면서 슈킹 오지게 쳤잖아. 슈킹도 아니다. 이거는 그냥 눈먼 돈으로 이제 고액 강연하는 도중에 이게 문제가 되니까 그 자리를 이제 유병재가 다 받아먹은 그런 느낌이 있었지. 그래서 MLB 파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진보 성향이 굉장히 강한 커뮤니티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도 유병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 유병재? 그러면 모르겠다고. 재미없다 재미없다 그래도 저거는 정치 유튜버기 때문입니다. 이게 정설이었단 말이야. 내가 보기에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보이지. 그래서 이 둘에는 이런 차이가 있는데, 근데 따지고 보면 그런 선택적인 분노라는 게 그 이중성이잖아. 이중성. 굉장히 이율배반적이고 되게 더러워 보이고 역겨워 보일 수가 있는데, 근데 나는 이런 유병재나 그 김제동보다 전효성이 훨씬 더 토악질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면 나한테도 내 라방에 가서 누가 그 얘기한 적이 있어. 왜 한참 이제 그 약쟁이 사건 털 때 유병재는 맨날 왜 이렇게 깨어있는 시민 코스프레 하면서 YG 그때 있을 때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죠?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그때 얘기한 게 그거야. 원래 밥 주는 사람은 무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이렇게 돼요. 밥 주는 사람은 무는 것도 아니고 물 수도 없고, 그리고 그걸 이해해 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신념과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, 사실 우리가 여러분들의 나이가 지금 좀 젊은 사람들은 좀 이게 엄청 이게 정의롭고 이렇게 그럴지 모르겠지만 내 나이쯤 되면 그 신념이라는 것들, 신념이 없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이해를 해준단 말이야, <laughs> 사실. 그래, 뭐 사람이 뭐 신념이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있지. 가룟 유다도 예수를 은 30에 팔아먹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, 같은 관점에서 나는 뭐 이제 김제동이 일방적인 거나 유병재의 일방적인 것들에 대해서 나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옛날에 내 유튜브 방에도 어떤 여자분 한 분이 있었거든. 이분이 진짜 장난 아니었어. 완전히 극좌 중에 극좌였거든. 그래서 라방 하다 보면 항상 이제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, 근데 나중에 그 비밀이 밝혀지게 된 거예요. 그게 뭐였냐면 알고 보니까 시민단체에서 일하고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아, 시민단체에서 일하셔. 아이, 그러면 그럼 물면 안 되지. 이해해요, 이해해요. 이러고 이제 넘어간 적이 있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관점에서 전효성이 한 거는 뭐냐면 밥 주는 사람을 물어버리는 짓을 한 거예요. 전효성은 밥 주는 사람을 물어버린 거예요. 이게 훨씬 더 악질이지. 그러니까 전효성이라는 이름 석자는 그게 진짜 연예계에서 여자가 자기 이름 석자 남긴다는 게 딱 임팩트 강하게 그 이미지 남긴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 줄 알아, 그게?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전효성이 걸그룹 있을 때는 그때가 내가 보기에 대한민국 걸그룹 춘추전국 시대였어, 진짜. 오만 애들 다 나왔단 말이야. 오만 애들 다 나와서 다 싸우고 있고, 거기서 이름 있는 걸그룹만 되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, 물론 이제 전효성이 있는 그 걸그룹이 뭐였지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그 뭐죠? <laughs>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.
노래는 기억나. 마돈나 돈나 돈나 이거 You are my poison. 그래서 어쨌든 시스타보다는 조금 낮았지만 낮은 급이긴 했지만 그래도 전효성 자기 이름 석자를 남긴 데 성공을 했잖아. 그러면 거기까지 가기까지 굉장히 많은 전폭적인 남자들의 그런 지지와 사랑이 있는데 그걸 이제 배신을 한 거야. 배신이야. 이걸 때린 거야. 이거는 진짜로 괘씸 중에 괘씸이라고 볼 수 있지. 물론 한편으로는 저는 뭐 이해하자고 하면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있어. 왜냐하면 방송가 쪽은 이미 다 먹혀가지고 일부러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내려고 해. 그래서 지금은 아니겠지만 옛날에 한참 애들이 파워 강했을 때는 굉장히 남성다운 연예인들한테 가갖고 남빼미 컨셉으로 가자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네가 이것만 해주면 너희의 그 활동을 보장하겠다. 이런 딜이 실제로 들어갔단 말이야. 그래서 지금도 방송 보면 여러분 그거 안 느껴져요? 작가 이야기 말 잘 듣는 애들이 계속 나와. 그게 대표적으로 유병재도 그 중에 한 명인 거고 <laughs> 이렇게 낼름 먹은 거지. 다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전효성을 얼마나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고 싶겠어. 우리 편으로 이제 귀순해라. 얼마나 그렇게 종용하고 싶었겠어. 그래서 그 결과가 뭐냐면 오늘도 안전하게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? 결국엔 이걸 찍은 거야. 이해해 주려고 한다면 그래, 이해해 줄 수 있어 이렇게. 근데 문제는 그러면 안 돼, 사람이. <laughs> 사람이 아까 말했잖아. 우리가 아무리 신념이 없는 걸 이해해 줄 수 있어도 자기 밥 주는 사람을 물면 안 된단 말이야. 그건 사람 새끼가 할 짓이 아니에요, 그게. 근데 그거를 한 게 전효성이라는 거야. 그래서 저는 부디 이 사건이 이 전효성의 귀순이 <laughs> 난 샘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게 샘플로 남아야, 아니 이건 남아야 돼. 이거는 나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분노하지 말라, 뭐 대충 뭐 그냥 대충 살아라 뭐 어쩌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뭐 어쩌겠어. 우리가 우리 하루 행복하게 그래도 신경 쓰고 살아야지. 쓸데없는 거에 우리 에너지 쓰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이 전효성 사태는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단 말이야. 왜? 저쪽에서 그토록 강력하게 회유를 했지만 그동안 안 넘어갔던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. 왜 안 넘어갔겠어? 그렇게 많이 회유했을 거란 말이야. 전효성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왜 안 넘어갔겠냐고. 그거는 도리기 때문이야. 사람 새끼라면 <laughs> 지켜야 되는, 검은 머리 짐승이라면 그래도 이건 지켜야 되는 그런 마지노선이었기 때문에 안 넘어가고 있는 건데 그걸 이제 처음으로 넘어간 거라는 거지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늘상 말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말하지만 좌시하시면 안 됩니다. 알았죠? 그래갖고 뭐 한 번씩 이제 그 효성이 누나 그 인스타도 한 번씩 가보고 아니면 이제 뭐 거기 유튜브도 가보고 가니까 댓글도 다 막아놨긴 한데 <laughs> 그래서 항상 뭐든지 샘플이라는 건 세게 맞아야 돼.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이제 뭐 MC몽이라던가 아니면 뭐 스티븐 유라던가 병역이나 병역 비리는 진짜 비일비재하게 있었어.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지금까지 용서 못 받아? 샘플로 걸린 거란 말이야. 이거는 샘플로 남아야 되는 일들로 딱 찍히게 되잖아. 그러면 이거는 넘어가면 안 돼. 왜? 이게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우습게 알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사건에 바로 전효성이 끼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뭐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분노를 강요하는 건 아니야. 알았지? <laughs> 항상 말하잖아. 근데 여기에 대해서만큼 우리가 좀 다른 마음가짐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야. 이거는 왜냐하면 기존의 그런 프로파간다들을 심으려고 하는 카르텔 세력들과 남성들 간의 전쟁에 가까운 그런 간접 정쟁에 가까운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. 그러니까 이 사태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서도 뭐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. 근데 저렇게 악질적인 사람들한테는 여러분들이 진짜로 가만 넘어가면 안 돼요. 이게 선을 넘으면 걔 주옥된다는 거를 꼭 보여줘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거든. 따지고 보면 그러잖아. 마피아들이 왜 복수 같은 거 확실하게 해? 그걸 안 하고 넘어가면 쟤네들이 우리를 주옥으로 보기 때문이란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래도 남자라면 분노할 때는 <laughs> 분노해야 되지 않을까. 나도 말하면 한 번씩 오락가락한 느낌인데 기존에 내가 말했던 거랑 완전히 상반된 게 아니라 이거는 약간 성격이 다르잖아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어쨌거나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말하고 싶은 게 절대로 여러분들을 믿었던 사람들을 배신하면 안 되고, 그리고 그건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나도 이때까지 유튜브 하면서 내 나름대로 소신을 지켜오고 있었잖아. 근데 나는 내 페이스대로 얘기하고 싶단 말이야. 내가 여러분들 듣고 싶은 얘기만 해줬으면 야, 내 진작에 내가 <laughs> 씨, 야, 쭉 올라갔지. 근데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내 구독하는 사람들 3만 명은 그런 날 좋아하기 때문이라는 거지. 근데 이런 내가 어느 날 그냥 주구장창 야, 이 개같은 김치년들아 이러면서 이제 막 욕만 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그건 역시 제가 여러분들을 기만하는 거라는 거죠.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. 우리 인간으로서 마지막 신의까지는 저버리지는 않는 그런 인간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야기 찍었습니다. 여튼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꼭 이 영상 우리 효성이 누나가 봤으면 좋겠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